네, 안녕하십니까. 김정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겨레 어원입니다. 많은 한국 학자들이 겨레 어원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밝혀냈는데요. 저는 중앙아시아에서 공부하고 연구했던 만큼 중앙아시아에서 사용하는 투르크어, 몽골어, 기타 등등의 외국어와 한국어의 언어를 합쳐서 비교 언어학적 관점에서 겨레 어원에 대해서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그 중앙아시아 여러 신화, 그 다음 유적, 유물을 공동 분석해가지고 겨레 어원이 실질적으로는 어떠한 단어나 풍습에 유래됐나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고한 책은 카자흐스탄에서 출판된 케레이라는 족보책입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 케레이 족보책은요, 정부에서 출간한 것입니다. 내가 더 자세한 것은 그 프레젠테이션 화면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카자흐스탄은 독립 이후에 그 자신들의 민족의 정체성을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정부 주도로 카자흐스탄의 여러 민족의 그 기원과 출처를 연구하는 아라시 역사연구센터에서 많은 이러한 역사 되찾기 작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기본 바탕으로 해서 다른 한국과 중국의 문헌을 비교 분석하면서 케레이라는 민족의 어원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한번 조사해서 밝혀나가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왼쪽 위에를 보면요, 알라시 타리히 제르트제오 오르탈르라고 카자흐어로 써 있는데요. 한국말로 번역하면 아라시 역사연구센터입니다. 그래서 카자흐스탄에 있는 각 부족의 역사를 기록한 책으로 이 중간에 보면은 십자가 모양과 날일자 모양 같은 게 있는데 이것은 케레이 부족이 사용하였던 그 부족의 상징입니다. 이 고대 유목민족들은 초원을 이동했기 때문에요. 그리고 주식이 주로 그 양이나 소고기였죠. 그렇기 때문에 초원에서 풀을 뜯는 소나 양이 이웃의 가축들과 섞이게 되면은 자신의 재산이 어떤 것인지 구별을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가축이 섞이는 것을 방지하고 자신의 그 가축의 소유권을 정확히 하기 위해서 그 각 동물들의 엉덩이에다 이런 인장을 새겼습니다. 이때 당시에 케레이는 바로 이 십자가 모양과 날일자 모양을 새겼죠. 이 카자흐스탄 족보에 의하면 이 십자가 모양은 하늘을 나는 까마귀의 형상을 본떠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하늘 나는 까마귀 모양이 진짜로 이렇게 십자가 모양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 오른쪽에 보면 열쇠고리도 보면 오늘날에도 케레이 부족들은 자신들의 상징으로서 십자가 모양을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날일자와 십자가 모양의 까마귀의 조합은 고구려의 상징이었던 태양 속의 까마귀, 즉 삼족오의 모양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연 설명은 나중에 하도록 하지요. 그리고 이러한 상징을 사용했던 부족의 명칭을 바로 케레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케레라는 명칭은 한국어의 겨레와 같은 어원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국가에서 발행한 책입니다. 그 개인이 쓴 거나 아니면 어떤 사적인 목적을 가지고 쓴 것이 아니라요. 그 카자흐스탄이 1991년 독립 이후에 그 카작 민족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가지고 그 다음에 자신의 언어와 역사를 찾기 위해서 출판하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책입니다. 따라서 상당히 공신력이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12쪽서부터 하나하나 이게 보게 되면요. 이 케레이 민족의 기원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이 케레이족이 이 책에 의하면 흉노족으로부터 기원했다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레이족의 거점지는 바로 이 가운데 지도에서도 보이지만은 몽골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본문에 의하면 몽골의 오르혼 언덕, 셀렌게강, 툴강, 케룰렌강, 카라가강, 보라가강, 카누이강, 쿠누이강, 옴그강, 테즈강, 테렉강 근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여기 툴강이라 써있는데요. 이 툴강은 현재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 안에 흐르는 강입니다. 그리고 이 흉노 제국은요, 24개의 부족이 존재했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죠. 이 케레이족은요, 바로 이 흉노 제국에 있었던 24개 부족 중에 한 부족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은 현재 한민족의 조상이 되는 한 부분이겠죠. 전체는 아니고 그 케레이족은 흉노 제국의 한 분파의 민족으로서 유라시아의 광활한 대륙에 펼쳐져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흉노족의 언어는 투르크, 몽골어와는 다른 어떤 독자적인 언어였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출처를 밝혀놨는데요. 이 흉노족의 언어를 연구했던 투르크 그리고 러시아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흉노족은 물론 알타이계 언어입니다. 알타이계 언어지만은 그 몽골어나 투르크와는 조금 다른 어떤 형태 언어를 쓰지 않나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흉노족의 고대 문자에서는요, 한자적 요소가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제가 몽골에 와서 연구하다 보니까 발견한 건데요. 사실 몽골어나 투르크에도 한자어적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이 한자가 최초로 만들어진 장소가 바이칼호수였기 때문에 물론 그때 당시에는 이 한자가 오늘날의 한자의 목적으로 쓰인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인간과 샤먼 간의, 즉 신탁 문자 역할로서 쓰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글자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하튼 그 당시 샤머니즘을 바탕으로 해서 하늘에 자신의 소원을 빌기 위해서 각종 상형 문자를 썼던 시절에 이 문자를 발명을 하고 이 문자를 썼던 바이칼 호수 주변의 유목민족들이 그 썼던 문자의 발음과 단어는 당연히 오늘날 현대 몽골어나 투르크에도 그 영향을 끼쳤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지역의 언어를 공부하다 보면 그러한 단어들이 많이 오늘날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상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흉노족의 왕을 우리는 탱리고도 선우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이 탱리고도 선우라는 건요, 현대 투르크 몽골 그리고 퉁구스 만주어 계열에 있는 탱그리, 탱리, 타나라, 탱으르라는 단어와 쿠트, 쿤이라는 단어의 그 조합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와 관련된 단어가 있죠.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단군 또는 단골레입니다. 이 단어가 중앙아시아에 있는 탱그리 또는 탱리와 같은 어원에서 갈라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문장 내용을 바탕으로 보면요, 탱리고도 선우라는 것은요, 탱리, 하늘, 고도, 현재 투르크의 쿠트, 새를 상징합니다. 새, 그리고 선우, 나중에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했지만 이거 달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떠있는 태양과 달이라는 의미로서 그 태양과 달의 아들이라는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양과 달의 아들이라는 상징은요, 이성계가 건국했던 조선 왕조에서도 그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한반도로 내려온 우리 한민족이요, 그 신라시대 때 발견된 태종 무열왕의 비문에서도 나타났듯이 그 신라의 지배계급 혹은 신라 유민들이 흉노의 일파였다는 것을 기록된 비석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한민족의 그 지배계급 중에 상당수의 민족들은 아마도 흉노와 관련이 있었으며 그 사람들이 한반도에 들어오면서 그 흉노족이 갖고 있었던 달과 태양, 즉 하늘로부터 내려온 천손의 자손이 지배자가 된다는 개념을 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국가를 건설했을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이에 따라 그러한 영향을 받고 중앙아시아에 있었던 여러 단어, 즉 탱글이라는 단어가 한국에서는 단골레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케레라는 단어가 한국에서는 겨레라는 단어 등으로 그 단어가 연관성 있게 나타난 게 아닌가 추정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달과 태양의 아들이라는 개념은요, 왼쪽 그림에 보이는 카자흐스탄 전설에서 탱그리의 탄생이라는 이야기에서도 나타나고요, 몽골 신화에서도 나오는, 이게 오른쪽 그림입니다. 거기서도 나타나는 그 탱그리의 탄생이라는 신화에서도 물론 마찬가지로 달과 태양 사이에서 백마를 타고 내려오는 탱그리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미지는요, 비단 카자흐스탄 몽골뿐만 아니라 이 가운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메소포타미아에 있었던 고대 신들 중에 하나였던 아브라카스라는 신에서도 그 이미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양쪽에 달과 태양이 있고 가운데 닭의 얼굴을 한 신이 있죠. 이게 왜 닭의 얼굴을 했을까 저는 생각해 봤는데요. 이 부분은 아까 흉노의 그 지배자의 이름이 탱리고도 선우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때 고도가 새입니다. 하늘의 새와 달이라는 의미인데 그것을 바로 태양과 달의 아들이라는 의미로 해석한다고 했죠. 마찬가지로 이 탱리고도 선우라는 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지상의 지도자라는 이미지를 가졌기 때문에 하늘과 지상을 마음대로 날 수 있는 새를 지상 지도자의 머리에 장식을 해서 자신이 천손이라는 것을 강조할 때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고구려의 그 모자에도 보면요, 양쪽 귀에 그 새 깃털을 다는 장식의 그러한 문화가 있었죠. 그리고 아메리카 인디언은 머리에 까마귀를 장식해가지고 그 자신이 추장인 것을 그 강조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 머리에 새를 장식하는 혹은 새의 머리, 새 깃털을 장식하는 문화는요, 바로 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천손이 지상을 지배한다는 개념이 그런 반영돼 가지고 만들어진 문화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통은 한반도뿐만 아니라 일본에도 있는데요. 이게 보면은 이 왼쪽 위에 있는 그림이 바로 효명천황의 예복인데 여기도 양쪽에 달과 태양이 있죠. 그리고 태양 속에는 다리가 세 개 달린 야타카라스, 즉 한국어로 삼조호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림은 초나라의 그 왕족들이 입었던 의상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달과 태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달과 태양이 그려진 옷을 예복을 입었던 것으로 보아 초나라의 지배계급도 한반도의 한민족의 지배계급과 혈연관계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맨 밑에 그 유물은요, 신장 위구르 자치주에서 발견된 의자인데 여기도 보시면 양쪽에 두꺼비와 까마귀가 그려져 있습니다. 두꺼비와 까마귀가 그려져 있는데 이 두꺼비가 그려진 거는 우리나라 옛날 이야기도 나오죠. 두꺼비와 토끼는 달 속에 산다는 이야기. 그리고 저기 오른쪽 그림에 보면은 까마귀가 노란 원 속에 있습니다. 물론 삼조와 같은 이미지겠죠. 즉, 이 신장 위구르 자치주에서 발견된 의자도 보면은 양쪽에 달과 태양을 그리고 그 가운데 앉음으로써 이 의자에 앉는 사람이 지배자 혹은 뭐 부족장의 이미지를 가지는 어떤 그 지위가 높은 사람이 썼던 물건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은 바다 건너 아메리카 대륙에도 있는데요. 이 지금 그림은 그 프리메이슨 롯지 안에 있는 33도 그랜드 마스터가 앉는 자리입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요, 양쪽에 달과 태양이 있고 가운데에 그랜드 마스터가 앉는 의자가 있죠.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아메리카의 프리메이슨들도 흉노족의 전통에 상당한 영향을 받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뭐 이런 것은 기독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에서도 보면 예수가 하느님의 아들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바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사람이죠. 하늘로부터 내려온 사람 혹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신격화된 인간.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를 표현에 있어서 마찬가지로 양쪽에 달과 태양을 그려서 이 사람이 성스러운 존재 혹은 매우 귀중한 인물이라는 것을 이 중세의 벽화에서도 표현하고 있는데, 이러한 전체적인 그림의 양식은 흉노족의 탱리고도 선우, 즉 태양과 달의 아들이라는 이미지와 매우 닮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케레이 왕국의 기원지는요, 여기 이 책에도 나와 있지만은 토구즈 오구즈 지역이라 불리던 지역에서 시작되었다는데 이 지역이 바로 파미르입니다. 우리나라의 한단고기나 그 부도지, 물론 우리나라 그 강단사께서는 이게 위서로 돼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만 거기서도 보면 우리 한민족의 기원지가 파미르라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공교롭게도 케레이족도 그 기원지가 바로 파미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원래 파미르에 살던 당시에는 온 오구를 해가지고 10개의 부족이었는데 나중에 9개의 부족으로 갈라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해석이 나온 이유는 아마도 유목민족의 상속의 제도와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유목민 풍습에 의하면 유목민족은요, 장자 상속이 아니라 막내 상속입니다. 왜냐하면은 아버지가 젊을 때에는 첫째, 둘째 형들에게는 그 젊을 때이기 때문에 새끼를 쳐서 양들을 물려주고 그리고 사냥을 하는 법이라든가 집 짓는 법을 가르쳐줘가지고 독립의 기반을 마련해줬지만 막내가 태어났을 때는 아버지가 이미 많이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르쳐줄 수 없어서 아버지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재산을 그대로 물려줬습니다. 따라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요, 형들은 다른 지역에 새로운 목초지를 찾아서 떠날 수밖에 없었죠. 따라서 우리가 구이족이라고 불린 것은 이 케레이족의 전설에서도 알 수 있듯이 파미르에 살 땐 원래는 10개의 부족이었지만 인구가 팽창하면서 더 이상 10개의 부족이 함께 살 수 없게 되자 막내 부족 한 개만 남고 나머지 9개의 형님 부족들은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9개의 케레이, 즉 한국어로 하면 구이족이라는 민족 명칭이 새롭게 탄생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구이족이 12황국을 세웠던 이야기와 마찬가지로 파미르 고원에서 출발했던 9개의 케레이 민족은요, 나중에 12개의 케레이 연방을 세웠다고 이 기록에서도 마찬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케레이 부족은요, 고대뿐만 아니라 중세도 많은 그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굉장히 중요한 부족이었는데, 이 징기스칸이 어릴 때 테무진이라 불렸죠. 이 테무진이 몽골 초원에서 친인척들에게 살해 위협을 당하면서 쫓겨다니던 시절에 케레이족의 옹칸이 테무진의 됨됨이를 크게 보고 자신의 딸을 내주면서 사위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후 테무진은 케레이 부족의 도움을 받으면서 칭기스칸의 지위까지 오르게 되죠. 그래서 그 칭기스칸 제국 시절 케레이 부족은요, 칭기스칸의 외척 세력으로서 원나라가 망할 때까지 계속 정략 결혼을 맺으면서 서로 긴밀한 혈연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문장에도 나와 있지만 케레이와 관련된 민족은요, 카자흐족 한 민족만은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케레이와 관련된 민족은 오늘날 바슈키르, 타타르, 키르키즈, 우즈벡, 몽골, 오이라트이며 이들을 모두 기레라고 불렀다 했습니다. 따라서 케레이족의 후손은요, 아까 제가 뭐 케레이가 겨레랑 연결돼서 한민족과 관련이 됐다라고 해서 오직 한민족하고만 연결된 것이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중앙아시아 여러 민족의 조상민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레, 즉 케레라는 명칭은요, 각 민족이 다른 지역에 살면서 언어가 분화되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같은 민족의 언어도 또 단어가 변하게 되죠. 그럼에 따라 여러 가지 단어가 파생되는데 그중 몇 가지 예를 제가 소개하면 여기 써 있다시피 바로 케레이, 케레이트, 기레이, 키레이, 키레이트 등등의 단어들이 나중에 민족 명칭으로 오늘날 쓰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케레이 족보 책에서는요, 이 케레이라는 단어가 도대체 무슨 의미에서 왔느냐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요, 39페이지에 있는데 현대 하카스족 언어로 키레트란 삼록을 뜻하는 것으로 거대한 새를 의미한다. 고대 몽골어에서는 케리에라고 불렀으며 오늘날은 헤레, 까마귀, 검은 새라 부른다. 콩케리에는 큰 까마귀라는 뜻으로 현대 몽골어로는 혼헤레라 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요, 이 케레라는 민족 명칭은 원래 까마귀라는 단어였던 하카스의 케리에 혹은 중세 몽골의 케레, 그리고 현대 몽골의 헤레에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로부터 한국어의 겨레, 가라, 가해를 뜻하죠. 그리고 고려, 고구려의 명칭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파생되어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고구려의 상징은 또 검은 그 다리가 세 개 달린 까마귀 삼족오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중앙아시아의 케레이 부족도 마찬가지로 태양 속의 새, 케레이, 즉 케레를 상징으로 썼기 때문에 이들은 혈연관계가 있는 같은 민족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카자흐어에서 나오는 케레와 그 다음에 켄케레는 현대 한국어의 겨레와 한겨레와 대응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태양 속의 까마귀라는 개념은 한국뿐만 아니라 이 왼쪽 밑에 그림에 보이는 천황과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보이는 중국 하남성에서도 나타나고 그리고 카자흐스탄의 국기에서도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아래에 삼룩 카지나라 써있는데요. 카자흐스탄 최대의 금융회사의 상징입니다. 이 삼룩이라는 것은 카자흐스탄의 전설에 내려오는 태양 속의 새입니다. 근데 이 보시면은 이 로고에서도 보시다시피 동그란 원이 있는데요. 이건 태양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 삼룩이라는 새가 있죠. 근데 보시면은 작은 새가 세 마리가 있죠. 그래서 고구려의 삼족오처럼 태양, 새, 숫자 3. 물론 삼족오는 다리가 셋이니까 숫자 3입니다. 이 이미지가 있고 카자흐스탄의 상징인 삼룩이라는 새에도 태양, 그리고 새, 숫자 3이라는 이미지가 공통적으로 나타나서 이 삼룩과 삼족오는 같은 단어 혹은 같은 이미지에서 나온 의미 혹은 그 문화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바이칼호수를 여행 갔을 때 키렌이라는 지역을 간 적이 있는데요. 이 키렌이라는 지명은요, 저기 사진에 나오다시피 바이칼호수 왼쪽에 이르크츠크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그 이르크츠크 도시에서 좀 더 서쪽으로 가면은 있는 아주 조그만 도시입니다. 근데 이 키렌이라는 지명은요, 고대 그 흉노족의 그 활동 지역이었던 기련산 지역하고도 어떤 그 단어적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련산은 물론 티베트 지역에 있습니다. 근데 이 기련산이는요, 그 문헌에 의하면 기련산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고대 흉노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흉노어로 기련은 하늘이라는 뜻이며 천산이라고도 불렸으며 남산이라고 불리기도 하였다. 여기서 남산이라고 불리기도 했다라는 것은 이 기련산이 바로 몽골의 오르혼 언덕의 남쪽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오르혼 언덕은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그 케레이족들의 주요 거점지였습니다. 바로 그 케레이 거점 지역의 남쪽에 있었기 때문에 남산이라고 불렸죠. 그랬는데 여기서도 보면 기련이라는 단어는 하늘이라고 불렸는데 이 다음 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 카자흐어에서 나오는 새라는 단어 쿠트는요, 하늘하고도 관계가 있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새가 하늘을 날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기련이라는 단어도 결국 케레이, 겨레라는 단어와도 관련이 있는 단어이며 이 기련이라는 단어는 비단 티베트뿐만 아니라 바이칼호수에도 있습니다. 이게 왜 양쪽에 그 지명이 있냐면 물론 이들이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이동을 하면서 자신이 살던 지역에서 그 지명을 가지고 가서 자기가 새로 정착한 유목지에다가 그 이름을 붙인 게 아닌가 추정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족보에 나온 그 원문을 제가 일부 해석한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현대 투르크어, 몽골어, 그리고 퉁구스 만족의 언어에는 탱그리, 타나라, 탱으르라는 단어와 쿠트, 쿠트, 쿤, 숀, 슌, 산지는 태양, 광명, 빛을 뜻하는 단어이며 튠, 튠, 숀, 툰은 심야, 어둠, 달이라는 뜻으로 탱리쿠트 산주라는 고대 단어는 우리가 한자로 표기할 때 흉노 왕의 이름이었던 탱리고도 선우라는 단어로 현재 카자흐어의 탱으르쿠트쿤으로 태양과 달의 자손이라는 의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새라는 단어와 하늘이라는 단어가 연결이 돼서 앞에 이 기련이라는 단어가 하늘이라는 내용과 연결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까마귀와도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앞서 여러 가지 유물, 신화, 그 다음 비교 언어학적 관점에서 살펴봐서 이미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이 그 흉노족의 그 흉노 제국이 가장 강성할 때 있었던 그 선우, 우리가 묵돌선우라고 부르죠. 이 묵돌선우란 이름을 바로 이 몽골어와 고대 투르크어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면요, 묵돌선우란 단어는요, 모돈샨유라는 단어로서 모돈이라는 건요, 원래 현대 몽골어로 못 해갖고 나무란 단어입니다. 그래서 묵돌이라는 거는요, 나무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선우라는 거는 아까도 좀 나왔습니다만 새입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나오는 카자흐스탄의 수도 아스타나는 바이테렉, 이 이미지와 비슷한데 뭐냐면요, 그 당목의 가운데 있는 까치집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즉 묵돌선우라는 건요, 나무에 있는 새의 집을 상징해요. 즉 묵돌선우라는 이 사람은요, 종교적 성격의 지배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이 몽골어에 보면요, 특징이 모드라는 단어가 바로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게 명사 명사가 붙을 때는요, 그냥 모드선우 이렇게 하지 않고요, 그 M 발음이 붙으면서 멋든 선우, 즉 묵돌선우라는 단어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몽골에서 마찬가지로 한국 사람을 부를 때 한국인 하면 솔롱고스훈이라는 단어도 있지만은 다른 단어로 고려인이라는 의미로서 구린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때 보시면요, 구리라는 게 바로 고려라는 그 한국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이게 고려인하고 명사와 명사가 붙을 때는요, 여기다 니은을 붙여서 구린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앞쪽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 키린이라는 지명은요, 바로 몽골어 부리아트에서 나오는 그 N이 붙는 그 몽골어에서 그 몽골어 계열에 나오는 명사 뒤에 붙는 숨은 N이 나타나서 붙은 지명입니다. 그래서 그 흉노족이 살았다는 기련산이란 이 기련도 원래는 키레라는 까마귀라는 의미의 단어에 산이라는 명사와 명사가 붙었기 때문에 기렌이라고 니은이라는 발음이 추가적으로 붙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한국어에도 이러한 니은이 붙는 현상은요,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시내하고 물이 붙으면 어떻게 되죠? 시냇물입니다. 왜냐하면은 시내와 물은 명사와 명사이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가 표기할 때는 사이시옷을 써서 시냇물이라고 쓰지만 어느 누구도 시냇물이라 발음은 안 하죠. 시냇물이라 발음하죠. 이 몽골 사람들은 키릴 알파벳을 빌려서 지금의 현재 몽골어 단어를 표현하는 과정에 있어서 발음에 충실해서 썼기 때문에 시냇물 해서 니은 발음, 즉 모돈, 구린 이런 식으로 니은 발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표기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증거들을 봤을 때 한국의 겨레 또는 한겨레라는 단어는 한국어의 독재적인 단어가 아니라 유라시아에 살았던 여러 기마 유목 민족의 단어에서 나오는 캐리에, 기렌, 케레, 헤레, 홍케레, 혼헤레, 기타 등등 까마귀를 상징하는 단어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상으로 겨레 어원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자료는 굉장히 많았는데 한정된 시간 동안 모두 발표하기에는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에 들어가게 되면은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더욱더 많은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